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은 예, 크게 환영합니다. 예, 구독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 좋아요 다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진실로 믿으면 성불한다. 진실로 믿으면 성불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진실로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얻는 예, 네 가지, 예, 그 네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부처님으로부터 받는 이 네 가지 가피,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우리 중생들이 진실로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부처님으로부터 분명 가피를 받습니다. 예, 가피라고 하는 말은 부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는 것을 말합니다. 예, 저 화엄경 현수품에서는 신위도원 공덕모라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신위도원 공덕모. 믿음이야말로 모든 수행의 으뜸이요 공덕의 어머니다, 이 말입니다. 많이 쓰는 말입니다. 신위도원 공덕모. 예, 믿음은 도의 근원, 도의 으뜸이요 공덕의 어머니다. 예, 불자라면 뭐 이런 글구는 좀 원문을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신위도원 공덕모. 예, 그 뒤에 문장이 또 있습니다. 장양일체 재선법, 단재의망 출애류, 개시열반 무상도. 어렵죠? 어, 제가 한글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온갖 좋은 것들을 길러내며 의심의 그물을 끊고 애착을 벗어나서 열반의 위없는 도를 열어 보이도다.
예, 앞에 신의도원 공덕모를 붙여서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믿음이야말로 모든 도, 모든 수행의 으뜸이요 공덕의 어머니라. 온갖 좋은 것들을 길러내며 의심의 그물을 끊고 애착을 벗어나서 열반의 위없는 도를 열어 보이도다. 예, 여기 이제 완전한 문장입니다. 예, 이 내용을 제가 현대적으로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으로부터 받는 네 가지 가피, 부처님을 진실로 믿고 의지하면 네 가지 가피를 받는다라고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진실로 믿으면 이익을 얻습니다. 우리 스님들이 사십불공 시간에 축원할 때 보면 가만히 한번 들어보십시오. 참선자의 단 동로, 염불자 삼매현정, 강경자 희안동투, 뭐 농사자 우순풍조, 뭐 장사자 문전성시, 사업자 사업성취, 학업자 일취월장, 수능자 고득점 성취, 뭐 박복자 복덕구조, 원행자 무사귀가, 뭐 구혼자 속히 혼인, 무자자 속히 득자, 병고자 속득쾌차, 뭐 그런 말을 안 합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믿고 의지하면 음, 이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믿으면 백 퍼센트 얻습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둘째는 예, 부처님 믿고 의지하면 구호됩니다. 예, 화엄경 등 대승경전에서는 구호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곳곳에 있습니다. 우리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구호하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우리가 부처님을 진실로 믿고 의지하면 구호된다. 예, 이때 이 구호는 구하며 보호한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구하여 보호한다. 뭐 요즘 말로 쉽게 하자면은 구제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부처님 믿고 의지하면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구제하신다 이 말입니다. 어, 우리들의 삶이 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늘 어려운 지경에 빠집니다. 늘 어려움을 맞습니다. 그럴 경우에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예, 반드시 구호된다 이 말입니다. 구제된다. 셋째는 안락해집니다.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안락해집니다. 안락이란 편안함과 즐거움을 말합니다. 예, 요즘 말로 하면은 행복해진다 이 말입니다. 행복해진다. 예, 우리가 진실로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안락해집니다. 즉 행복해집니다.
제가 전제를 붙였어요. 진실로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라고 하는 전제를 붙였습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행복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성불합니다. 부처님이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내 안에 부처님 성품, 즉 불성이 발현됩니다. 부처님 성품이 돋아나서 싹 트듯이 싹이 터서 커간다 이 말입니다. 예, 발현이라는 말은 그런 말입니다. 부처님 성품이 발현됩니다. 그래서 차츰차츰 예, 자성의 부처가 커갑니다. 급기야는 부처님이라고 하는 완전한 인격자가 됩니다. 여기도 전제가 부처님을 진실로 믿고 의지하면 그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예, 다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비유해서 말씀드리면 우리들은 아직 철없는 어린아이들과 같은 존재입니다. 예, 부처님이 부모 같은 존재라면은 우리 중생들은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철없는 아이들은 그 부모님을 진실로 믿고 의지하면 첫째, 아이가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진실로 그 아이가 부모님을 의지하면 그 아이가 어려움과 위험에 처했을 때는 당연히 구호됩니다. 당연히 구제됩니다. 예, 그리고 그 아이가 진실로 부모님을 의지하고 진실로 믿으면은 안락, 즉 행복을 얻습니다. 예, 그리고 어, 네 번째는 진실로 그 아이들이 부모님을 의지하면 성불, 즉 부모님과 같은 인격 갖춘 어른으로 성장한다 이 말입니다. 그 이해가 되죠? 예, 제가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위에 첫 부분에 얘기한 내용하고 뭐 거의 비슷한 얘기입니다. 예, 예, 다시 처음의 화엄경 법문, 화엄경 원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도의 으뜸이요 공덕의 어머니라. 신위 도원 공덕모라 그랬어요. 두 번째 문장은 장량일체 제선법이라. 온갖 좋은 것들을 다 길러내고 얻게 합니다. 이 두 문장만 하더라도 뭐 완벽합니다. 예, 마침내 우리들의 삶은 모든 마장을 다 이겨내고, 예, 열반이라는 니르바나라고 하는 최고의 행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진실로 믿고 의지했을 경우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예, 불자 여러분, 예, 이왕 부처님을 믿을 판에는 긴가민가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믿으십시오. 백 퍼센트 믿으면 백 퍼센트 가피가 쏟아집니다. 그러면 부처님으로부터 첫 번째 이익을 얻고, 두 번째 구호되고, 세 번째 안락, 행복을 얻고, 네 번째 반드시 성불할 수 있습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